예, 오늘은 화요일인데요. 예, 그 날이 추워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아, 제가 오늘 여기 국립수목원, 예, 독채로 전세를 냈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여기서 한번, 예, 어떤 나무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나무가 시로미입니다. 시로미. 예, 그 제주도 한라산과 백두산에 분포하는데 아주 고산지대에서 자랍니다. 꽃이 한 오월달에 자주색 꽃으로 피는데 제가 윗세오름 가서 봤는데 이게 바로 시로미예요. 식물을 많이 알아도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 제가 윗세오름, 어, 그 바위 위에서 자란 걸 봤습니다. 여러분께 귀한 식물, 예, 시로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록입니다. 아, 지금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나무들도 있고요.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이렇게 좀 큰 나무들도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누워서 자란다고 합니다. 예. 눈측백인데요. 예, 누워있다는 측백나무인데, 아, 여기 지금 이렇게 옆으로 자라죠, 이렇게. 그죠? 근데 이걸 보면은, 음, 좀 당겨 보겠습니다. 뒤쪽에 하얀 숨구멍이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아, 만세를 부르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그죠? 이게 보면은 이게 만세를 부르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게 바로 눈측백이에요. 저도 옛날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부터 이 나무가 보이시기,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아고산 지대 좀 그 산 아주 최고 높은 데는 아니고 좀 높은 지대에 자라는 나무인데 누워서 자라는 보통 측백나무입니다. 그 자생지가 많지 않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아주 귀한 나무인데요. 여러분께 뒷면도 보면 좀 희끗희끗해 보이죠, 그죠? 만세를 불렀던 나무. 예, 여러분께 귀한 나무 눈측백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나무는, 예, 이렇게 하얀데 숲이 하얗죠, 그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 자작나무입니다. 예, 자작나무는 남한에 있지는 않고 북한하고 시베리아 그쪽 더 추운 지방 거기서 자란 나무죠. 예, 숲이가 흰색으로 너무 예쁜데요. 옛날에 뭐 화촉을 밝힌다, 우리 왜 결혼하면 화촉을 밝힌다는 그 유래가 이, 그, 이 자작나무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아, 숲이가 하얗게 너무나 예쁜, 예. 북한에서 자라는, 자생에서 자라는, 북한에서 자라는 나무, 예. 자작나무였습니다. 어, 앞에 있는 나무는 그 제가 얼핏 보기에는 주목처럼 보였는데 이름표를 보니까 해솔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해솔나무. 주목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주목가니까요. 중부 이북의 고산지대와 울릉도에서 자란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 십칠 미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예. 얼핏 보면 주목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주목가니까요. 그 다음에 잎도 뭐 거의 주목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뒷면을 보면은 뭐 흰줄이 두 개가 있긴, 주목도 이렇거든요. 그래서 끝, 끝부분이 침이고 차이를 잘 모르, 모르겠는데요.
여기 차이를 모르겠지만 어쨌든 회솔나무랍니다. 여러분께 주목과 비슷한 나무, 예, 회솔나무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예, 앞쪽에 이 나무하고 이 나무인데요. 예, 우리가 가로수로 많이 심는, 예, 플라타너스입니다. 예, 정확한 이름은, 예, 양버즘나무죠, 그죠? 양버즘나무도 이렇게, 아, 우리 가로수를 많이 잘라놔가지고 뭐 키가 고만고만한데 엄청 크게 자랐습니다. 이게 멋지게 열매도 아주 동글동글한 열매가 그 달려 있는데요. 이게 바로 양버즘나무, 또 일, 일반적으로 부르는 건 플라타너스입니다. 아주 멋진, 예, 양버즘나무였습니다. 제가 양버즘나무 잎을 하나 주웠습니다. 잎사귀가 상당히 길죠, 그죠? 얼핏 보면은, 예, 단풍나무 잎하고 좀 비슷하기도 합니다. 예, 이게 바로, 예, 우리가 가로수로 많이 심는, 예, 플라타너스로 보통 많이 부르는, 예, 양버즘나무였습니다. 열매가 저 이쪽에 보면은 동글동글한 게 보이는, 보이는데요. 아래쪽은 찾아볼 수가 없네요. <laughs> 예, 양버즘나무였습니다. 와, 이 앞쪽에 전봇대처럼 쭉 자란 나무가 있어요. 예, 이 나무들은 제가 볼 때는, 예, 잣나무로 보입니다. 아, 잣나무는 좀 추운 지방에서 좀 자라는데요. 나무가, 어, 아래쪽을 보면 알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헷갈릴 때는 잎을 보면 되는데, 잎이 이렇게 다섯 개죠, 그죠? 다섯 개. 얘도 다섯 개. 바뀐 것도 있네요, 그죠? 예, 이게 바로, 예, 잣나무랍니다. 아, 멋진, 예, 전봇대처럼 쭉 자란, 예, 잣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낮은 곳에 겨우살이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가까이서 겨우살이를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여기 겨우살이 있죠, 그죠? 잎은 이렇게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겨울에, 겨울에도 잎을 이렇게 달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겨우살이에요. 예, 겨우살이는 암수 딴그루로 암꽃하고 수꽃이 따로 피죠. 이렇게 상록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가까이서 이렇게 뭐 겨우살이 보기 쉽지 않은데, 여기 또 겨우살이를 낮은 곳에 있어서 제, 저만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laughs> 잘 안 알려줍니다. <laughs> 가까이에서, 예, 잎은 마지막이죠, 그죠? 이렇게. 예. 여러분께 가까이에서 잎이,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되게 궁금하셨을 텐데, 이건 칼처럼 생겼네요, 얘는 또. <laughs> 그죠? 얘는 칼처럼 생겼어요. 예, 여러분께 잎은 마주나기, 예, 반기생성, 예, 상록 소교, 관목인, 예, 겨우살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 네 그루는, 예, 멋진 나무인데요. 전나무로 보이네요. 전나무. 아, 전나무가 이렇게 쭉 자랍니다. 아, 멋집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전나무는 숲이가 이렇게 조금씩 많이 갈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씩 벗겨집니다. 잎도 보면은, 하나만 따보면은, 이렇게 끝부분이 침처럼 되어 있고, 그죠? 당겨 보겠습니다. 심줄이 두 개 있죠, 그죠? 끝부분 침. 찔르면 아, 아파요. 예. 여러분께 멋진, <laughs> 예, 예, 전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인데요. 이 나무는, 예, 이름부터 말씀을 드리면, 예, 은사시나무입니다. 예, 사시나무와 은백양의 자연 교잡종인데요. 예, 잎이 지금 <laughs> 제가 이렇게 주워놨는데 이렇게 구부러졌어요. 근데 얘가 특징이 요쪽, 요 아래쪽, 잎 아래쪽에 선체가 있어요. 선체가. 좀 당겨 볼게요. 지금 시들어서 잘 보이진 않는데 이쪽 부분에 이렇게 두 개 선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점도, 점 같은 게 두 개 있다는 거죠. 그죠? 이게 바로 은사시나무예요. 은사시나무 저 이쪽을 보면은, 어, 그, 이쪽 다이아몬드 모양의 그런 그 문양이 있거든요. 잘 보이진 않지만, 네, 버드나무과의, 버드나무과입니다. 버드나무과의 친구, 예, 은사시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나무들도 엄청 큰데요. 예, 다 잣나무예요. 예, 여러분 지나가다가 뭐 소나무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laughs> 예, 자세히 보면은 이 나무들이 다 잣나무랍니다. 예, 잣나무 뭐, 예, 가평 잣이 유명한데요. 요새는 날씨가 따뜻해져 가지고, 어, 그 가평 잣 하시는 분이 대관령 쪽에 오셔가지고 그 대관령 쪽에서 또 잣, 잣나, 잣을 딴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여러분께 파란 하늘과 멋진, 예, 잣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잣나무 또 인증해 볼까요? <laughs> 예, 인증해 볼게요. 여기 네 개죠, 그죠? 여기 꼭, 여기 다섯 개 맞죠? 그죠? 다섯 개? 그죠? 예, 제가 인증샷, 예, 잣나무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앞에 있는 이 나무도 한번 살펴볼까요? 멀리서 보니까 이렇게 층, 층, 층 졌죠, 그죠? 그래서 이 나무가 예, 층층나무예요. 예. 층층나무. 그죠? 층이 좀 보이시나요? <laughs> 저는 저, 제 눈에는 보이는데, 여기 또 작은 가지들이 좀 붉은 계통으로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예. 여기 바로 층층이 져 있는, 예, 층층나무과의 층층나무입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예, 우리 자생에서 자라지는 않고 필요에 따라서 많이 키우죠, 정원에서. 그죠? 예, 온나무입니다. 온나무. 옷이 오르죠, 그죠? 예, 옷칠도 했고요. 예, 겨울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여러분께 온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 말씀드리면 여러분 눈이 확 트이실 텐데요. 예, 이 나무는 음, 이렇게 여기 잎이 떨어진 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딱 가시가 많죠, 그죠? 그죠? 여기 바로 두릅나무예요. 두릅나무는 이렇게 잎이 떨어진 자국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우리 목걸이처럼, 그죠? 예. 여러분께 아, 나물, 두릅, 두릅나물인, <laughs> 네, 두릅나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두릅나무 멋있네. 선인장 같네요. 예. 두릅나무였습니다. 가시도 많습니다. 이렇게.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제가 반대 방향에서 찍고 있어서 나무가 형태가 잘 나타나지는 않는데요. 아, 이 나무는 음, 이렇게 옆으로 자라죠. 이렇게 이 친구도 측백나무처럼, 그죠? 그래서 이 친구는 편백인데, 편백. 그거를 좀 당겨 볼게요. 예, Y자 모양이 보이시나요? 그죠? Y자 모양으로 그냥 봐주세요. <laughs> 예. 이게 Y자 모양이면은 편백이랍니다. 아까 화백은 나비 모양이 있는데 이렇게 Y자 모양이면 예, 편백이랍니다. 히노키 나무, 예, 여러분께 예, 편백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이 앞에 있는 나무는 예, 목련으로 보겠습니다. 목련도 뭐 백목련 있고 한데 일단 목련으로 보는데요. 목련 겨울눈은 이렇게 털모자예요. 털. 그죠? 예. 이거를 몇 번 벗어야지만 꽃이 핀답니다, 여러분. <laughs> 예. 털모자의 겨울눈을 가지고 있는, 예. 여기 이제 꽃눈 같고 아래쪽에 있는 게 여기 이제 잎눈 같아요. 여러분께 털모자 지금 벗어, 벗었죠, 그죠? 이렇게 이걸 벗고 몇 번을 벗어야지만 이게 이제 꽃이 핀답니다. 여러분께 털모자 목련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거는 목련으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음, 그 얼룩덜룩합니다. 군복을 입은 것처럼. 그죠? 얼룩덜룩하죠, 그죠? 예, 이게 바로 모과나무예요. 예. 과일이 못생겨도 향이 좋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께 군복 수필을 하고 있는 모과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이 앞에 아, 작은 가지들이 아주 굵고 너무 예쁩니다. 그죠? 이렇게 아주 눈에 확 띄는데요. 예, 요거는 예, 흰말채나무죠. 예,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작은 가지들이 이렇게 마주나기면 잎도 마주나기인데요. 예, 정원에서 많이 심는 예, 층층나무과의 친구 잎 마주나기 흰말채나무입니다. 예, 이 앞에 있는 나무는 예, 꾸찌뽕나무인데요. 예, 뽕나무과죠, 그죠? 이 친구도 예, 중간에 이렇게 가시가 보여요. 이렇게 가시 날카롭게, 그죠? 이렇게 열매가 꼭 뭐, 그, 뭐라 그러죠? 딸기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이게 바로, 예, 꾸찌뽕 나무인데 주로 남부지방에서 많이 자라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께 꾸찌뽕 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예, 벚나무인데요. 아, 이 앞에 올자가 붙었습니다. 올벚나무인데 제주도에서 자생하는 나, 벚나무입니다. 예. 제가 남산 쪽에 심어놓은 걸 봤는데 꽃이 핀 것도 봤는데요. 아, 이게 올벚나무예요. 예. 제주도에서 자라는 벚나무, 예, 자생 올벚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나중에 꽃이 피면 그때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들은 이제 침엽수인데 겨울에 잎이 다 떨어집니다. 잎을 갈아치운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름이 잎, 잎을 갈아치운다, 잎갈나무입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주위에서 가시면 보는, 보는 나무는 예, 일본 잎갈나무고요. 이 친구가 오리지널 잎갈나무예요. 잎갈나무는 주로 북한 쪽에, 북쪽에서 많이 자랍니다. 우리나라 남한에서는 제가 본 적은 오대산 가서 딱 한 번을 봤는데, 예, 이 나무는, 음, 열매가 그 일본 잎갈나무는 그 실편이 끝으로 이제 그렇게 넘어가는데 이 친구는 그 벌어지지 않죠. 예. 이 나무가 바로, 예, 잎갈나무예요. 예, 북쪽에 자라는 잎갈나무인데 상당히 귀한 나무랍니다. 제가 좀 들어가서 또 열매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우, 제가 눈길이 많은, 눈이 많은, 예, 지금 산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영광이라고 제가 이렇게, 어? 아유. 어, 여기 다행히, 음, 좋아요. 여기, 아, 여러분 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열매가 요, 이거, 이거 하나가 실편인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았죠, 그죠? 이렇게. 평평하잖아요. 그죠? 제대로 있잖아요. 그죠? 그 개수도, 어, 일본 잎갈나무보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잎갈나무예요. 아, 여러분께 이게 북쪽에서 자라는 나무, 아주 귀한 나무를 소개해드리네요. 어, 이렇게 국립수목원에 잎갈나무가 있답니다, 여러분. 어, 북한에서 자라는, 북쪽에서 자라는 나무, 실편이 뒤집어지지 않는, 개수도 좀 적은, 예, 오리지널 잎갈나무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자생식물입니다. 아, 제가 방금 열매를 소개시켜드렸고, 아, 그래도, 아, 이 <laughs> 작은 나무들이 많아서 가기 쉽진 않지만, 그래 가서, 아이고, 이게 눈이 좀 푹푹 빠집니다, 지금 이게. 아이고, 이게. 그래도 숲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네요. 어. 여기 숲이는 좀 이렇게 많이 갈라져 있어요. 그죠? 붉기도 하고, 그죠? 이렇게. 일반, 우리 일본 잎갈나무가 좀 틀린 것 같아요. 좀 붉죠, 그죠? 소나무처럼. 적송인 것처럼 붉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오늘 제가 이 나무 보고 싶어서 진짜 어저께 밤부터 설쳤는데요. 드디어 이렇게 멋진, 예, 잎갈나무를 만났답니다. 아, 여기 또 있네요. 음, 여기 또, <laughs> 또 주웠어요.
원래 그죠? 뒤집어지지 않죠, 그죠? 이 끝부분이 뒤집어지지 않, 않는답니다, 얘는. 이깔나무는. 그리고 숲이도 좀 붉은 계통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그리고 겨울에 잎이 있지 않죠? 잎을 가르치우니까 가을에 잎이 다 떨어지죠. 예. 여러분께 북쪽 지방에서 주로 자라는 나무, 예. 오대산 제가 선재길 가서 본 적이 있는 나무, 예. 멋진, 예. 이깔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는 이, 이 나무인데요. 예, 전부들처럼 끝도 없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예, 상수리 나무입니다. 이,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 예. 여러분께 멋진, 예, 상수리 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는 요 나무, 예, 상수리 나무로 보이는데요. 아, 여러분 이쪽으로 한번 쳐다봐 주세요. 야, 겨우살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도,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다 상, 그 겨우살이네요. 아, 겨우살이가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laughs> 겨우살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아, 상당히 많습니다. 아, 여기는 국립수목원 전나무 숲길인데요. 아, 나무가 너무 울창해가지고, 예, 좀 어둡습니다. <laughs> 예, 아주 막 너무 멋지게 자랐는데요. 아, 이 추운 겨울에 이 전나무 숲길을 걸으니까 너무 좋네요. 여러분도 기회 되실 때 이 멋진, 예, 국립수목원의 전나무 숲길 한번 걷기를 추천드립니다. 예, 전나무 숲길입니다. 예, 오늘 대통령들이 심은 나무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아, 이게 전나무다 조림지인데 여기 이천십삼 년 사월 오일 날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렇게 또 기념 조림을 하셨네요. 아, 이 왼쪽에는 아주 큰 나무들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또, 또 시간이 지나면 왼쪽만큼 멋진 이제 전나무 자라겠죠, 그죠? 예, 여러분께 멋진, 예, 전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전나무 숲 조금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예, 이 안쪽에서 바라보는, 예, 전나무 숲은 이런 모습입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예, 여러분께 아주 멋진, 예, 전나무 숲을 선사합니다. 예, 앞에 있는 나무는 예, 벚나무인데, 벚나무 종류인데요. 아, 강원도 좀 깊은 산에서 자라는 나무입니다. 예, 개버찌 나무입니다. 예, 이름도 처음 들어보셨을 분도 계실 텐데요. 아, 이 개버찌 나무예요. 아, 이 벚나무 종류들은 거의 이렇게 가로로, 대부분 다 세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가로로 이렇게 피목이 발달합니다. 이렇게 특징이. 벚나무들은 왕벚나무, 뭐 삼벚나무 다요. 이렇게 가로로 피목이 발달하는, 예, 강원도 깊은 산에 자라는 나무.
개버찌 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봄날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아, 이 앞쪽에 어린 나무가 있습니다. 예, 들매나무인데, 예, 물푸레 나무과 친구죠. 그죠? 예, 들매나무는, 음, 겨울눈이, 아, 이것도 이렇게 보면 마주나기죠. 그죠? 이렇게 잎이 마주나기라는 뜻인데요. 어, 겨울눈이 이렇게, 어, 정화를 보면은 이렇게 초콜릿 모양이에요. 그죠? 당겨 보겠습니다. 이런 모양인데, 여기 초콜릿 모양이죠. 그죠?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 그죠? 예. 여러분께, 이거, 요거는 이제 잎이 복엽으로 한 아홉 장에서 한 열한 장 정도 더 달리죠. 소엽이. 예, 여러분께 초콜릿, <laughs> 초콜릿, 예, 색깔, 예, 잎은 마주나기 물푸레 나무과, 예, 들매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겨울, 예, 개울 물소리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찍고 있습니다. 얼음이 얼었어요, 이렇게요. 이쪽 눈도 보이고 하는데요. 어, 개울 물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아, 이 앞에 있는 나무는, 예, 섬향나무로 되어 있네요. 아, 향나무는 향나무인데 섬에서 자라는 향나무라고 되는 거 보니까 아마 울릉도에서 자라는 것 같은데 거의 침으로 된 것들이 많네요. 비닐 잎은 잘 보이지 않고 어려서 그런지 몰라도 거의 다 이게 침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친구도 작아서 누워서 자라고 있는데요. 예, 표지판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섬향나무였습니다. 주로 그, 어, 침엽만 있습니다. 그 인엽은 별로 없고요. 이 나무는, 예, 섬향나무였습니다. 와, 앞에 아주 멋진 나무가 있습니다. 예, 이 나무는 이름표가 있습니다. 칠엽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가시 칠엽수는, 아, 열매에 가시가 있었는데 이 나무는, 예, 가시가, 그 열매에 가시가 없죠. 그리고 가시 칠엽수는 유럽 원산인데 이 친구는 일본 원산이에요. 제가 막 뒤져가지고 겨우겨우 이렇게 <laughs> 열매를 하나 주워놨습니다. <laughs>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음, 가시가 없잖아요. 그죠? 당겨 볼게요. 가시 없이 매끈하죠. 그죠? 아까 그 가시 칠엽수는 가시가 있었는데 그, 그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 요, 요것도 열매인데 좀 뭐, 좀 썩, 썩긴 했지만은 동글동글하면서 전혀 그 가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칠엽수가 맞다고 동정을 해 볼게요. 예. 여러분께 멋진 <laughs> 예, 일본 원산인, 예, 칠엽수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잎이 일곱 장으로 돌려난다는 뜻입니다. 길 옆으로 이렇게 나무들이 녹색인 게 다 보여요. 그죠? 우리 정원에서 많이 심는 나무인데요. 예, 황매화입니다. 예, 줄기가 녹색인, 예, 황매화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앞에는 요나무인데요. 요나무가 예, 앞에 이름이 있습니다. 풍계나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잎을 하나 주웠어요. 이렇게 잎이 보니까 주맥이 하나 있고 충맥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거치가 거의 그래도 한 중간보다 좀 더 아래쪽까지 있잖아요. 그죠? 삼주맥이고 이게 바로 예, 풍계나무예요. 거의 뭐 팽나무와 비슷한데 좀 구분이 어렵긴 한데 어쨌든 여기 풍계나무랍니다. 예, 여러분께 멋진 이 나무, 예, 풍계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응달이어 가지고 화면이 잘 안 나오네요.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름표가 있습니다. 예, 제가 이름표가 없으면은 그래도 그냥, 그냥 지나갈 텐데, 예, 다른 나무는 제가 맨날 때밀이 나무라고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제발 이 친구도 때가 많죠, 그죠? <laughs> 여기 때 있죠, 이 때, 그죠? 야, 목욕 좀 해라, 제발 좀. 제가 맨날 목욕 좀 하라는 나무인데요. 이 나무가 바로 다른 나무예요. 이 나무는 전나무고요. 어, 다른 나무가 이렇게 멋지게 자랐습니다. 지금 멀리 보이는 이 나무가 바로 예, 콩가의 다름나무랍니다. 때밀이 나무, 예, 다름나무였습니다. 아, 이 앞쪽에 아주 멋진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예, 오리나무입니다. 오리, 오리마다 심었다는 얘기죠. 예, 오리나무인데, 아, 이게 퇴비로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무분별한 저기 그 남획으로 해가지고, 어, 지금 나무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주로 뭐 궁궐이라든지 이렇게 국립수목원 같은 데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나무가 오리나무예요. 어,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여러분께 멋진, 예, 오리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왼쪽에 아주 보이는 큰 나무는 예, 메타세코이아인데요. 예, 공룡시대 때 살던 나무인데 천구백사십오 년 중국 양쯔강 상류에서 발견이 됐죠. 근데 천구백사십오 년이면 뭐 아주 오랜 시간도 아닌데 이게 우리나라 전국으로 다 퍼졌죠. 그죠? <laughs> 참 나무가, 한 나무가 발견됐는데, 아, 이 나무 멋지고 하니까 전 세계로 다 퍼진 것 같습니다. 아주 메타세, 메타세코이아 아주 멋집니다. 공룡시대에 살던 나무, 중국에서 발견된 나무, 아주 멋진 나무네요. 그 열매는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열매가 보통 봄에 많이 떨어지는데 열매가 잘 보이진 않습니다. 여러분께 멋진, 예, 메타세코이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제가 메타세코이아 나무 아래 왔는데요. 예, 요 아래에, 아, 혹시 열매가 있는지 어, 봤는데 열매가 여기 와 있어요. 열매가 이렇게 생겼어요. 열매 자리 좀 길죠, 그죠? 근데 여기를 보면은 좀 당겨 볼게요. 요 한쪽을 실편이라는데, 예, 시, 실편이 여러분 입술 모양 같지 않나요? 예. 입술 모양으로 너무 예뻐요, 그죠? 이게 봄에 많이 떨어지는데 지금 떨어진 게 있어서 보여드리는데, 예. 입술 모양의 실편, 예, 예쁜, 예, 메타세코이아 열매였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이름표가 있습니다. 소사나무인데요. 주로 바닷가 쪽에서 많이 자라는데, 예, 지금 겨울눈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겨울눈이. 열매도 여기 있습니다. 지금 열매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왜 날아가 버렸네요. <laughs> 예. 예, 여러분께 여기 있네. 여기 지금 많이 있는데 이게 다 열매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 여러분께 소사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소사나무는 잎이 상당히 작습니다. 바닷가에서 주로 자라고요. 소사나무였습니다. 와, 앞에 상당히 멋있습니다. 예. 이 나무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면 상당히 예쁘겠네요. 예. 예, 한라산 고산에서 자라는, 네, 구상나무입니다. 여러분께 아주 멋진, 예, 구상나무를 소개해드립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예, 버드나무인데요. 버드나무 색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한번 당겨 볼게요. 아, 실제로 보면은 버드나무 상당히 예쁘답니다. 여러분께 아, 물가에서 자라는, 예, 버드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오, 나무가 이렇게 껍질이 조금 조금씩 벗겨졌네, 그죠? 이게 바로, 예, 세로티나 벚나무라는데요. 저도 꽃을 제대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세로티나 벚나무입니다. 아래 표지판이 있는데요. 북중미에서 도입한, 도입했다는데요. 예, 앞에 있는 이 나무하고 요 나무가 둘 다 두충이래, 두충. 중국에서 들여온, 들여온 낙엽 활엽 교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암수 딴몸이라고 그러는데, 암수 땅구루라는 얘기죠. 이것도 뭐 나무들이 대부분 다 세로로 이렇게 많이 갈라집니다. 나이가 들면은. 예, 여기 바로 두충입니다. 요나무, 요나무, 예, 두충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이 나무는 봄날에 진달래가 지고 나면은 피는 꽃인데요. 철쭉입니다. 지금 열매가 이렇게 있습니다. 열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겨울눈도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이 잎이 보통 한 뭐 다섯 장 정도로 돌려놔는데요. 이렇게 바로 철쭉이에요. 봄날 아주 화사한 꽃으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예, 철쭉입니다. 와, 제가 멀리서 무슨 나무에 뭐가 자라는 것 같아서 왔는데, 이 그루터기에서 <laughs> 이 사이로 조리대가 올라왔어요. 이렇게 나무 이 고목 안쪽으로. 아, 참 신기하네요, 이것도. 예. 조리대입니다. 예, 앞쪽에 있는 이 나무인데요. 아, 작은 가지들이 되게 굵직굵직한 것 같아요. 예, 이름부터 말씀드리면 가래나무입니다. 예, 호두나무, 열매가 호두나무, 호두처럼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근데 조금 거칠어 가지고 우리가 지압할 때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저도 어렸을 때 할아버지가 주셔가지고 맨날 가지고 놀았었는데, 예, 추억의 나무입니다. 저한테는 가래나무가. 예, 중, 주로 중부지방하고 북쪽지방에서 많이 자라는데요. 좀 깊은 산에 자란답니다. 예, 여러분께 멋진, 예, 가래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비슷비슷한 열매인데요. 이게 바로 메타세콰이어 열매예요. 열매자루 상당히 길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입술 모양, 그죠? 이렇게. 얘네들은 이제 뭐, 얘는 나구성은 이거 동글동글해요. 근데 깨지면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깨집니다. 이렇게 축구공처럼 생겼는데 크기도 한 두세 배 되죠, 그죠? 예, 그래서, 그래서 여기 깨졌네요, 그죠? <laughs> 예, 여러분께 메타세쿼이아 열매와 나구성 열매, 축구공, 축구공 모양의 열매, 예, 두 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앞에 이 나무하고 이 나무인데요. 아, 이 나무가, 아, 가까이 가서 보면 좀 울퉁불퉁해요, 그죠? 이렇게 울퉁불퉁, 예, 근육질의 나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서어나무예요, 서어나무. 위쪽에 저기 열매도 저쪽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근육질의 나무, 사, 숲이 잘 보존된 극상림에서 자라는 나무인데요. 여러분께 멋진, 예, 서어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께, 아, 엄청 크고 멋진, 예, 계수나무 보여드리면서 오늘 국립수목원 겨울나무, 예, 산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족하지만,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